그럼 계속해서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맨손으로 호랑이를 잡은 남자, 무신 김대산 선수. 싸움은 깡과 근성이다. 폭주족 대장 박성태 선수. 달인의 기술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국보급 무술가이신 유술가 이유일 선수. 목숨을 건 싸움을 하러 왔다. 모든 건 시합에서 보여주마 잭 해머. 벨트는 나의 것이다. 킥복싱 통합 챔피언 롭 로빈슨. 중국 4,000년의 권법이 지금 화려하게 꽃피운다. 카이오 선수. 이 남자 손에 의해 공수도가 완성됐다. 신심의 히든카 김장규 선수. 이 대회의 마지막 선수, 젊은 왕자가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어디에 있었는가 챔피언, 우리들은 너를 기다려왔다. 챔피언 바키 선수 등장입니다.
대열 중시어.
백호의 출구에서 도전자 유지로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고대 무술의 진수인 합기를 예술로 승화시킨 사나이, 달인 중에 달인, 유술의 유일 선수. 자신이 가진 재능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려 과감하게 미래를 포기한 남자. 지하 경기장 사상 최고의 결투. 다음은 과연 누가 공격할 것인가?
우쭐대지 마라. 설마 너 같은 애송이한테 질까 보니? 내 이놈.